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7월 10일 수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100번을 반복해도 무해한 7가지 말. 모두 당신 덕분입니다. 오히려 더 잘 되었네요. 그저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참 대단하세요. 늘 배웁니다. 저는 운이 좋았을 뿐입니다. 덕분에 좋은 하루의 시작입니다. 늘 좋게 봐주신 덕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감스님들 덕분에 제가 아침 방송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알고 계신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어제 감사스마일의 부동산 멘토님이신 빠숑님의 스튜TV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어제 다녀온 이유는 알고 계시겠지만 검단 신도시의 검단 부동산 프로 남수란 대표님을 응원하러 깜짝 말하지 않고 깜짝 방문을 했는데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빠숑님하고 어제 남수란 대표님하고 이쪽에서 방송을 하는데 저는 어디 있었냐면 방송을 모니터 기준으로 왼쪽에 있었어요. 왼쪽에서 검단부동산프로 실장님하고 그리고 이승민 대표님하고 저하고 왼쪽 편에서 실시간 라이브 시작할 때부터 끝마칠 때까지 함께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좋았고, 그리고 어제 이제 방송을 갖다가 실제 제가 작년에 8월 10일쯤인가 아무튼 방문을 했었던 게 한 1년 만에 제가 방문을 한 것 같은데 반겨주셨던 또 빠숑님부터 그 다음에 제가 감사스마일 삼총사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이승민 대표, 남수란 대표 이렇게 같이 모여서 또 사진을 갖다가 또 찍었는데 또 실시간으로 또 감사스마일 감스님들이 또 많이 또 들어와 주셔가지고 응원해 주신 모습에 제가 찐감동 받았고요. 또 남수란 대표님도 잘 준비하셔가지고 검단 신도시를 갖다가 누구보다 완벽하게 이야기를 해주셔서 어제 너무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깜짝 이벤트로 또 수색 등산 뉴타운의 이승민 대표님께서 이제 7월 22일 날 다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오후에 빠숑님 방송 스튜TV에 또 출연하기로 결정이 됐는데 다시 한번 빠숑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 덕분이라는 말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원래는 그냥 가지 않고 사무실에서 응원을 하려고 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또 가는 게 또 맞지 않을까 그래서 스케줄을 조정하고 또 이승민 대표님도 실제 스튜TV를 갖다가 또 이렇게 방문하기를 또 희망하시는 것 같아서 같이 방문을 했는데 가기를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을 또 갖고 있고요. 또 이승민 대표님도 이제 방송 출연을 갖다가 또 하기로 결정이 돼 있다 보니까 감사스마일이 두 배 더 기뻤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인천 서구의 대장 검단 신도시를 지금 주목해야 하는 이유, 어제 방송 못 보신 분들은 오늘 녹화로 또 시청해 주실 것을 또 이야기 드리면서 또 공교롭게 남수란 대표님하고 오늘 저녁 8시에 제가 라이브를 계획을 했습니다. 2주 전에 제가 이거를 계획했던 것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빨리 오네요. 지금 상승기 시작인 것인가? 혼돈의 부동산 시장에서 돌파 전략은 과연 무엇인가? 제가 1교시 부동산 8시에 오늘 저녁 8시에 감사스마일 TV 라이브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검단부동산프로 라이브에 꼭 들어오셔가지고 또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검단 신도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변 분들께 많이 또 홍보를 해서 같이 또 실시간 소통을 또 하는 시간으로 또 방송을 또 꾸며보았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감사스마일이 지난 1월 달에 고양은평선 기본계획을 발표를 확정하고 또 많은 사람들의 또 관심과 또 사랑을 받았었는데, 제가 관련해가지고 오늘 고양은평선 포함해가지고 광역교통 관련해가지고 9개 광역교통사업이 최대 1년 단축됐다는 반가운 소식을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일보의 김동욱 기자님의 기사, 고양, 서울 잇는 고양은평선 열차 규모 확대, 2031년 고양은평선은 개통을 갖다 할 것이다 라는 반가운 기사입니다. 감사스마일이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고양은평선 관련해가지고 지난 1월에 발표를 해가지고 행신이라든지 화정이라든지 또 도래울 마을에 상당히 큰 호재였는데, 아직까지 정말 뭐 착공은 아직도 정말 실시 계획이 아직 발표되지 않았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또 더 늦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또 그런 걱정과 우려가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착공이 내년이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아마 내년에는 아마 실시 계획이 들어갈 것 같고 내후년에 2026년쯤에 아마 착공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일단 올 하반기에 창릉 첫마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래울 마을 6, 7단지 앞쪽으로 해가지고 SO, SU, A4 신혼희망타운 쪽으로 해가지고 아마 착공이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말씀 드리면서, 일단은 뭐 저는 지금이 어떻게 보면 관심받지 않을 때, 그다음에 착공 들어가기 전에 내년까지는 아마 충분한 기회가 있을 것이라는 말씀 드리고, 혹시라도 지금이라도 뭐 내가 고양시 또 고양은평선을 갖다가 2030년을 내다보고 미리 들어가실 분들은 지금이 어떻게 보면 기회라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이야기 드립니다.
일단 신문 기사를 좀 살펴드리면 국토부의 대광위 광역교통 개선 간담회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고양시 9개 광역교통사업이 최대 1년 단축이 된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이제 뭐 킨텍스 CJ 라이브시티 사업이 전면 백지화되어 있어가지고 또 많이 허탈해 하셨던 고양 시민들이 상당히 지금 분노하고 있는데, 지금 어찌됐든 간에 지금 또, 그거는 또 그거고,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고양 은평선이 또 기존 3칸에서 4칸으로 확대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3량이 아닌 4량으로 해가지고 일단 확대하기로 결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개통 시기도 2031년으로 또 확정됐기 때문에 상당히 축하할 일이고, 또 고양 은평선의 그런 파급 효과는 또 서부선과 또 직결로 또 연결이 되고, 또 여의도를 갖다가 한 번에 환승 없이 또 갈 수가 있고, 또 관악구까지 또 2호선을 갖다 환승할 수 있는 관악구 신림동까지도 한 번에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반대로 관악구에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여의도에 계시는 분들도 고양시의 접근성이 상당히 획기적으로 좋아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양시는 3기 신도시 중에 하나인 창릉지구 개발 사업을 비롯해가지고 장항지구라든지 삼송, 지축, 그 다음에 원흥, 그 다음에 향동, 덕은지구까지 중소규모 택지 개발 사업으로 해가지고 전국에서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기초자치단체입니다. 그래서 고양특례시로도 지금 이제 지위가 격상이 됐는데, 아직까지 이런 교통망이라든지 일자리가 너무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고양시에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나? 아니야, 고양시에는 내 집 마련할 곳이 안 돼. 또 여기는 전세나 월세로만 살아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짧은 조금 제 이야기를 좀 드리면, 지금 고양시가 남들이 관심 갖지 않을 때 어떻게 보면 지금 7월, 8월, 9월 달에 내 집 마련하는 게 기회이다. 제가 검단 신도시에 2월 달에 제 방송 오랫동안 보셨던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검단 신도시에 관심 갖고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사실. 그랬는데 정말 제 이야기대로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검단 신도시를 갖다 관심 갖고 있고, 또 운정 신도시도 GTX-A 개통하기 전에 지금 관심 가지면 분명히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내일 방송 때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지금 GTX-A 운정역 이지도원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로 또 운정에 있는 분위기가 상당히 좋다는 말씀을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 우선 사업비 1조 4천억 원이 투입되는 고양은평선 철도 사업이 열차 규모가 이제 기존 3칸 1편성에서 4칸 1편성으로 확대되기로 했고요. 또 6호선 새절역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향동이라든지 GTX-A 창릉역, 그 다음에 능곡, 3호선 화정역을 통과해가지고 고양시청까지 연결되는 노선인데, 정부에서 이 같은 계획 변경안을 조속히 반영해가지고 2031년 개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내년에 실시 계획이 들어갈 것 같고, 이제 착공은 내년 하반기 아니면 내후년에 지금 들어가면 충분히 2031년에 개통이 가능하다는 말씀 오늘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또 고양시 내에 9개의 광역교통 집중 투자사업 위치가 지금 표 한 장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신평 한류월드 IC 기하구조를 또 개선을 하고요. 또 고양은평선 포함해가지고 지축역, 원흥역, 한국항공대역에 이제 환승주차장을 또 만들고, 또 제2자유로 버스 정류장을 갖다가 또 두 개소를 또 설치를 할 것이고요. 제가 지금 백석에서 화전동까지 이 도로 확장도 지금 많이 불비합니다. 지금 4차선에서 6차로까지 지금 확정을 하겠다라고 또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이케아까지 지금 단절되어 있는 이 도로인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이 백석동에서 화전동 간의 도로 확장도 빨리 공사가 들어가면 좋겠다는 말씀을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어제 이제 검단 신도시 관련해가지고 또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제 애청자분들이나 찐팬분들은 왜 고양시 관련해가지고 빠숑님 방송에 출연하지 않느냐 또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아직 때가 아닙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고양시의 바람은 빠르면 뭐 7월, 8월 달에 안에 또 넘어올 수 있겠지만, 저는 찬바람이 불면 추석 전후로 해가지고 아마 이제 고양시에 내 집 마련을 또 희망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지금보다 더 증가할 것이고, 고양시의 분위기는 지금하고는 또 다른 양상으로 또 갈 것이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 TV 감스님들께 특별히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이 삼총사분들께, 그러니까 저 포함해가지고 이제 제가 삼총사라고 닉네임을 붙였는데, 제가 2월 달에 남수란 대표님 사무실에 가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드렸고, 3월 달에 수색 등산뉴타운에서 또 라이브 때 증거 영상이 있습니다. 토끼굴 또 가서 또 같이 또 식사도 하면서 지금하고는 분명히 다른 시장이, 부동산 시장이 펼쳐질 것이다 라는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 정말 제 이야기대로 또 그렇게 됐고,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이분들께 빠숑님과의 방송이 불가능한 게 아니다, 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제가 드렸는데, 제 바람대로 또 빠숑님이 제 속마음을 읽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먼저 남수란 대표님이 스타트를 끊었고, 이제 다다음 주에 이승민 대표님께서 또 수색 등산 뉴타운이라든지 포함해가지고 뭐 덕은까지도 또 한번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또 시간이 마련된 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기쁘고요. 오늘 제가 저녁 8시에 검단 신도시에 가서 직접 남수란 대표님하고 여러 가지 또 어제 못다 했던 이야기들을 오늘 나누도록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은 제가 부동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그 부동산 시장을 갖다 주시하고 있고, 그리고 저는 부정적인 것보다는 상당히 항상 긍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도 이제 어떤 분께서 창릉 3기 신도시를 갖다가 마냥 기다리고 있고, 또 내 집 마련을 갖다 못하신 무주택자분이 제가 또 최근에 계속적으로 이제 상승으로 지금 가고 있고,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갖다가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또 하다 보니까 또 저의 이야기가 또 귀에 거슬리고 또 듣기 싫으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단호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잖아요. 감스님들만이라도 흔들리지 마시고 지금의 주택가격이 비싸다라는 생각 갖지 마시고 앞으로 더 비싸질 부동산 가격, 또 내 집, 그 다음에 내 아파트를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내 집 장만을 해서 편안하게 내가 지금 자녀를 양육하고 노후를 갖다 준비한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항상 부동산에 관심을 가져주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아침에 이야기 드렸던 100번을 반복해도 무해한 이 7가지 말을 항상 떠올리면서 오늘 하루도 기쁘고 행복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요즘에 제가 하는 이야기대로 이렇게 이루어진 것들을 보면서 정말 이 말에 정말 크게 그런 것들이 있구나. 우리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말에 긍정적인 말 한마디에 모든 것들이 또 이루어지고 또 불가능한 것들이 가능하게 된다는 것을 감사스마일이 또 증명해 보이고 있고, 또 감스님들만이라도 꼭 이런 생각을 앞으로도 꾸준하게 가지고 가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 저녁 8시에 라이브 시간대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